요즘 여기 카자흐스탄에도 한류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제가 그때 비슈케크 갔을 때, 키르기스탄에 갔을 때도 이런 비슷한 컨셉의 한국 음식을 파는 곳들이 제법 있었는데, 근데 이게 최근에 여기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보면 이제 한글도 자주 보이고요. 특히 이제 뭐 블랙핑크나 케이팝 가수들, 연예인들, 어, 이런 거를 많이 그림을 붙여놓고 했습니다. 요지 자리예요. 세도 비싼 데고 하는데 이렇게 네, 들어가는 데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어, 음식들도 다 보면은 한국 음식들을 팝니다. 이렇게 아, 양파링, 뭐 애니타임도 심지어 있네요. 그리고 컨셉은 다 한국 아이돌들을 이렇게 해놓고 한글을 써놓고 했습니다. 네, 아이돌의 이제 실물 크기의 이런 사진들을 많이 붙여놨어요. 보면 음, 김치볶음밥, 뭐 삼각김밥, 불고기 팽이버섯 뭐 이런 거 많이 파네요.
음.
카레라이스도 있고, 여기 보면 러시아어죠, 이게.
예.
러시아어하고 그 다음에 어, 한국어가 옆에 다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오는 사람은 한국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대부분 여기 카작 사람들, 네, 현지 사람들이 대부분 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저녁 되게 시키시죠. 여러 개 시켜보죠. 한 네 개 시켜보죠.
김치볶음밥 아진 삼각김밥.
메뉴들은 이 친구들이 그냥 다 한국어로 하면 다 알아듣는 거죠.
그렇겠죠.
네.
Острый или с манго?
오스트리, 오스트리 떡볶이를 먹어볼까요?
네. 떡볶이 그때 먹어봤지만 한 번 더 먹어보죠.
한번 <laughs> 치즈 떡볶이도 있네.
<laughs> 라면은 두 개 시킬까요?
그러면은 하나 시켜도 되죠. 두 개 시킬까? 좀 많지 않나?
네, 그렇죠. 안 많을 것 같은데.
라면 이슈
한국 음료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한국 음료가 비쌉니다. 이게 천사백 탱게면 하나에 사천 원?
어? 어떤 게요?
천사백 탱게면 천삼백 탱게.
그, 그렇죠. 사천 원이 와, 진짜.
와, 엄청 비쌉니다.
근데 이게 음료, 음료가 되게 비싸네요.
밀키스도 있고.
음료가 구백이 제일 음료 사이다 두 개.
그러네. 뭐 사이다 두 개. 네. <laughs> 네네. 뭐 우리는 뭐 맛을 봐야 되고 그런 거 아니니까.
Все?
응.
Давайте проверим. Один кимчи бокымбап, один онигири, два рамена, один токпокки, два напитка.
어. 응. 응.
이 친구는 한국말 할 줄 아나요? 물어볼게요. 한국말 할 줄 알아요?
По-корейски знаете?
Нет, к сожалению, нет.
Нет? 어.
그러니까요. 여기 한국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니까, 그죠? 현지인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음. 아, корейцы редко бывает.
Не видела еще.
Не видели?
Нет.
한국 사람 아직 못 봤답니다. 여기서.
아, 그래요?
<laughs> Мы из Кореи.
우리가, 우리가 처음이.
Весной.
В этом году? 어.
Чтобы официант нашел. Вот.
아, 아, 물하고 저기
Выбирать.
아, 네.
국물 마실 때 저기 있고.
Подарок одну карточку.
아,
Если хотите.
뭘.
예, 카드 선물.
아, 선물로 준대요?
아이돌, 아이돌.
С дорамами, <laughs> если хотите.
네, 나중에, 네.
어.
Сдачи.
아, 한 개 가져가야 돼요?
하나 더 가지고 아, 아,
Присаживайтесь.
어?
напитки.
완전 젊은 사람들만 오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뒤에 보시면, 네.
어.
우리나라에선 천연사이다 잘 먹지도 않죠. 근데 이게 삼천 원 가까이 합니다, 하나에. 그래도 여기 장사가 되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 와.
이게 제일 싼 겁니다. 음료가 여기서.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골랐어요, 우리가. 왜냐면 봉봉 하나에 사천 원 주고 사 먹긴 좀 그렇잖아요. 네, 삼각김밥이 나왔는데 약간 삼각김밥도 한국에서 먹는 삼각김밥의 느낌이 아닙니다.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 수저를 안 주네. <laughs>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 라면을 시켰는데 이 라면이 제대로 된 라면이 아니죠.
이게 스프를 없앤 것 같아요.
라멘도 아니고 라면도 아닌 느낌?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프를 좀 제대로 그냥 제대로 끓이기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라면 느낌이 아니에요.
스프를 없애고, 응.
아, 이게. 그리고 볶음밥은 나왔는데 양도 요만큼 줘요. 그 다음에 삼각김밥은 아까 말했듯이 삼각김밥 같지가 않고, 그래서 라면 두 개, 볶음밥 하나, 아, 떡볶이도 하나, 떡볶이도 양도 적어요. 그리고 천연사이다 두 개 이렇게 시켰는데 이게 이제 삼만 원 정도의 <laughs> 가격이 되게 됩니다. 아, 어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정체불명의 맛입니다.
예.
정체불명 라면은
이게 버섯인지 미역, 버섯이죠.
음, 이상한 것도 들었고 고기도 들었고요.
근데 왜 스프를 빼고 다른 걸로 채워놨는지 이해가 안 되네.
그죠?
음.
그냥 라면 스프 넣고 끓였으면 맛있을 건데.
음. 음.
음.
이 김치볶음밥 이거 진짜 이것도 약간 <clears throat> 정체불명의,
어. 이해할 수 없는 맛이네, 이거.
응, 김치볶음밥도 정체불명의 맛입니다.
음, 음,
이게. 그리고 삼각김밥 한번 먹어볼까요?
음.
삼각김밥은 삼각김밥의 맛이 나요. 한번 드셔보세요.
예, 그래요.
제가 라멘 하우스 갔을 때도 이 느낌이었거든요.
네. 그래, 비슈케크였어요?
여기, 여기 알마티에서.
알마티에서?
음.
아,
근데 라면 하우스의 라면이 여기보다 맛있어요.
음,
그거는 일본식 라멘에 가까운데
음, 음.
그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더 별로고, 차라리 비슈케크에 왜 라면 지가 끓여 먹는 거 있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훨 나아요. 네, 그게 더 맛있어요.
예. 이거는 먹을만 하네요.
네, 이거는 이제 삼각김밥은 삼각김밥의 맛이 납니다.
음, 음,
삼각김밥은 그냥 우리가 사 먹는 참치마요 맛이 납니다. 진짜 좀 제일 아쉬운 건 라면.
음.
뭔가 얘들이 기교를 부리면서 한국 라면의 맛을 배려놨어.
예. 어,
이 친구들은 오리지널 맛을 모르잖아요. 그치? 한국 갔다 오지 않은 이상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국의 맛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또 별미처럼 그 우리 고급 식당 가면 괜찮게 잘 먹고 와요.
음, 음.
네, 그렇죠.
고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laughs> 너무 많이 안 먹는 이상은.
음, 음. 떡볶이에도 매운맛이 완전히 없어요.
그렇죠.
음,
맵지가 않네요. 여기는 이런 한류 K-푸드가 우리나라 사람이 와가지고 좀 확산시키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현지인들이 그냥 이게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이런 거를 예, 어떻게 한국 사람이 보면 유사한 K-푸드를 전파시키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예, 예. 음, 음. 예. 음, 음. 내가 체인점이거든요.
아, 이거 체인점이에요?
예, 체인점인데, 예, 그거 아니고 스트리트 푸드예요.
치코 맛집이? 아, 스트리트 푸드.
예. 일 호점, 이 호점 계속 잘 되니까 이제 굉장히 크게 하나 새로 또 만든 것 같아요.
음. 야, 이게 심지어 잘 된다는 거죠. 이 맛이, 이 맛이 잘 된다는 게 신기합니다.
예, 잘 돼요, 잘 돼요. <laughs> 음, 아까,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이해 불가입니다.
예, 아까 그랬잖아요. 저기 한국 사람 여기 거의 안 온다고.
음. 아, 이거 안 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안 온 이유가 있어요.
한번 들리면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것 같은.
음, 예, 음,
가격이 싼 것도 아니고 맛이 한국 맛인 것도 아니고, 음.
음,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비싼 땅에 이 비싼 세를 내면서 이거를 만들어 놓는다는 게 이게 한국 한류가 좀 이게 통한다는 거죠.
음, 그렇죠. 대단하다는 거죠. 예, 대단한, 대단해요, 여기도.
통한다. 이제 여기서도 카자흐스탄에서도 한류가 통합니다.
한류가 통하는데 상대적으로 접근이 쉽지 않으니까 한국 분들이 여기 많이 못 들어오는 거죠, 맞죠?
음, 음, 음. 예. 근데 여기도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입맛이 안 맞잖아요. 전혀 안 맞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현지 사람들도 이 이렇게 국적 불명의 이 맛하고 오리지널 한국 맛하고 두 개를 딱 넣고 먹어보라 그러면은 한국 맛을 훨씬 좋아합니다.
네네네. 음, 음, 그렇겠죠.
음.
맛이 있으니까 이 사실은 전파되는 건데, 일단 시작이 주방장이 그래도 한국 주방장으로부터 시작하면 비슷한 음식이 전파될 텐데, 이게 한국 사람 한 명도 없는 것 같아.
네. 음. 음.
이 식당에.
한국. 음.
한 명도 없어요.
음.
심지어 한국말 할 줄도 몰라.
예. 아,
배가 고파서 이래 먹고 있는 거지.
예.
한국에 들어가서 <laughs> 이렇게 나왔다.
<laughs> 음.
던졌다. 이거. 숟가락 집어 던지고 나갔을 겁니다.
음. 저도 여기서 제대로 먹는 건 처음이거든요. <laughs> 두 번, 두 번은 안 올 것 같아요.
다시는 안 올 거죠. 네, 그렇죠.
음. 음.
그래도 많지는 않지만 제대로 하는 한식점이 몇 개는 있잖아요, 여기에.
예, 꽤 있습니다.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될 거예요.
음, 음,
근데 궁금하네. 이게 현지 사람들이 먹고 맛있다고 할지 아니면은 맛없다고 할지 궁금하네요.
음. 어떤 반응? 음.
아, люди вот, а, что говорит, а, корейский, да, говорят. 네, серьезно.
먹으러 오는 사람 반응이
맛있다 하네요.
맛있다고.
<laughs> 맛있다 하고, 시, 이제 지금은 손님이 별로 없는데 주말에 수, 토요일, 일요일에 사람 많답니다.
마, 맛있다고 하고,
아, 저도 지난번에 갔을, 지나갈 때 꽉 찼더라고요, 꽉 차.
어, 네.
그게 아마 주말인 것 같아요.
그 현지화된 한식이다, 그죠?
현지, <clears throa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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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기합니다, 그죠? 이걸 사업을 할 때, 야, 이거 고민되겠는데요. 이걸 맛있다고 하면 진짜 우리 한국 오리지널 맛을 가져와야 되는지, 한국 사람이 만약에 한다면, 아니면은 이 사람들에게 조금 맞춰서 순한 맛, 그러니까 맵지 않게 해줘야 되는지.
음, 음, 예, 예. 그것도 이제 연구는 하긴, 생각은 하기는 해야 되는데, 어, 제가 여기 한국 식당들 잘 되는 거 보면은 대부분 우리 입맛에 맞는 그 식당에 가면은 현지인들도 좋아하더라고요.
음, 네. 어, 그렇죠.
예, 예, 예.
뭐 한국 음식이 퍼지는 것도 어떻게 보면 맛있으니까 퍼져나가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현지화된 게 아니고 한국 오리지널 그 맛을 좋아하니까 퍼진 거죠.
네네. 음. 네, 약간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약간 혼란스럽기도 한데 다른 데서 성공을 해서 이쪽으로 계속 확산되고 몇 호점이 생기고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컨셉은 뭐냐면 한국의 길거리 음식, street food를 가져와서 지금 하는 그런 가게들이 계속 잘 되어서 확장되고 있는 지금 추세라고 합니다. 신기하네요. 로컬에 있는 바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가 맞죠, 그죠?
예.
네.
술을 마실 수 있는 분위기는 좋습니다. 야외라서 손님들 조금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빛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프라가밖에 없는데 저는 영 점 오백 씨씨 하면 되고 오백 씨씨 하면은 남죠.
네네네. 네. 네, 남쪽. 네.
Хорошо. Два пива.
Пиво что можно? Да, пиво что можно?
Окей. У нас есть а, орех.
А вы кто по нации?
Я казашка.
Казашка?
Да.
뭐 물어보셨어요?
어, 민족이 어디냐면 카작 카작 민족이라고.
아, 가자.
네. 음, 맥주는 어때, 어때요?
괜찮은데요?
괜찮네요. 맥주 괜찮네.
네, 괜찮은데?
예, 아주 좋네.
응. 이 여친 친구, 내 여친이거든요.
음, 음,
너무 진하게 생겼다고 싫어하더라고.
음, 음, 어,
토종은 아니에요. 조상 중에 좀 섞였어, 보면.
그런, 그런 것 같네요.
네, 약간 섞였어요. 여기 한국 사람이 한 어느 정도 된다고 했죠?
천 명 정도.
천 명.
예.
여기는 밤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 술을 마시고 이렇게 하진 않네요. 보통 이제 친구하고 두 명, 또는 연인끼리 이렇게 두 명 와가지고 술을 마시는 경우가 많네요. 그러니까 막 여러 사람이 모여가지고 막 왁자지껄 떠들면서 이렇게 술 먹는 분위기가 아니라 대부분의 이런 이제 맥주를 팔고 하는 술 가게들이 식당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또 실제로 식당에서도 이렇게 술을 많이 팔고 술을 마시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다른 데보다는 술집이 좀 차분한 분위기. 물론 저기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원 근처에는 크게 음악을 틀어놓거나 아니면 이제 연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술을 마시는 사람들도 있기는 한데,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식당처럼 운영이 되면서 술을 한 잔씩 조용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물담배 많이 피네요. 베트남에서도 많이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물담배도 같이 술을 마시면서 피고 있습니다.